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오늘은 시티즈 투에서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체크포인트, 그리고 불편한 점들, 이어서 팁까지 쭉 순차적으로 살펴볼 예정이에요. 사십만 명의 대도시와 함께 알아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 시티즈 투 체크포인트 들어갑니다. 일단 첫 번째 도로 교통 분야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도로가 있습니다. 일단 아무거나 하나 잡아올게요. 그리고 이쪽에 모드 보시면은 이렇게 뭐 각도에 맞춤, 뭐 편에 맞춤, 선에 맞춤 있는데 뭐 좋습니다. 다 좋은데요. 이거 구십 도 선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직각으로 도로만 구성을 할 때 구십 도로 맞추게 되는데 이게 구십 도에 잘 안 붙어요. 이게 안 붙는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가다 보면은 딱 한번 멈추긴 하는데 시티즈 원에서는 이제 모드로 가능했는데 뭐 버튼을 누르면은 그냥 구십 도 아니면 뭐 사십오 도 이런 식으로 특정 각도만 건설을 가능하게끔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안 돼가지고 이 정도에서는 상관없어요. 그냥 얼추 보고 하면 되는데 긴 도로를 만들 때는 이 구십 도가 살짝 안 맞을 때가 많더라고요. 살짝 살짝씩 어긋날 때가 있습니다. 구십 도 맞는 줄 알고 지었는데 알고 보니 엇나가서 예, 조금 불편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이런 거는 단축키나 아니면 뭐 나중에 모드라도 지원해주면은 좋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거 사소한데요. 이거 마우스는 클릭할 때 마우스의 왼쪽 위에 끝으로 클릭하잖아요. 도로 같은 거 깔 때 이거 기준점이 보이시는 도로 이 툴 있죠. 이 툴의 왼쪽 위가 아니라 도로 툴의 가운데가 이거 중심입니다. 이거 은근히 초반에 헷갈려가지고 어? 왜 이게 직각이 안 맞지? 어? 왜 이게 안 붙지? 싶었는데 이거 왼쪽 위가, 왼쪽 위가 아니고 가운데로 거기가 중심이라고 생각하시고 맞춰서 도로 넣으셔야 돼요. 이어서 도로교통편 세 번째, 교통로 흐름 기능의 부재입니다. 시티즈 원 같은 경우에는 이쪽 왼쪽에 범례 쪽에 교통 흐름 기능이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도로를 눌렀을 때 뭐 도로를 어디 하나를 막 이렇게 누르면은 이 도로로 지나가는 차들이 어디에서 와서 뭐 어디로 가는 중이다. 그게 다 떴잖아요. 근데 그게 없더라고요. 뭐 도로에 있는 뭐 교통량이 어떻고 흐름이 몇 퍼센트고 이런 건 뜨는데 도로 흐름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이런 지금 상태가 아니고 여기 오는 차량들이 어디에서 유발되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이제 이 주변 핵심 지역을 뭐 직결을 해준다거나 우회로를 만들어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해결이 가능한데 그러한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조금 불편해요. 눈으로 우리가 직접 보고 파악을 해야 됩니다.
도시가 커지면 커질수록 조금 도로망 짜는 데 있어서 불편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도로교통편 네 번째, 이거는 티엠피 모드에서 제공했던 기능인데 도로 속도 조절이 불가능합니다. 에이아이라는 게 결국은 시티즈 원 때도 그랬지만 도로 속도도 이제 길을 선택하는데 중요한 영향을 끼치죠. 얼마나 빨리 갈 수 있느냐가 정해지니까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제가 의도하지 않은 바로 차들이 조금 이동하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이러면 골목길 같은데 속도를 아예 팍 줄여가지고 그냥 거의 안 올 수 있도록 뭐 그런 식으로 한다거나, 고속도로 속도를 쫙 올려가지고 고속도로로 최대한 많은 차량이 가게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시장 재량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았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아직 도로 속도의 지정은 불가능합니다. 도로교통편 다섯 번째, 이거는 어쩌다 보니 저번 편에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기-, 기본 제공되는 인터체인지들, 요것들 사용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 도시가 커지기만 해도 이런 로타리가 박힌 인터체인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교통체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사거리 형태가 들어간 인터체인지도 그렇고요. 교통량 적을 때야 상관없는데 차 한번 막히기 시작하면은 사실 전부 입체 교차할 수 있도록 바꿔야 됩니다. 그럼 남은 게 이거, 그 다음에 요거, 그리고 뭐 쓰자면 요거까지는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클로버 형태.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 이 큰 거까지. 이 많아 보이는데 사실 제대로 쓸만한 거는 네 개밖에 없어요. 결국은 우리가 직접 만들거나 또 급할 때는 모더들의 힘인가요? 네. 에셋 나중에 올라오는 걸 이용하거나 그런 식으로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거는 이번에 이제 노드와 관련된 부분 개선이 되면서 인터체인지 만들기가 훨씬 쉬워졌어요. 아주 이 정도면은 깔끔하게 보이죠. 깔끔한 인터체인지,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만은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깔끔한 형태의 인터체인지 만들 수 있으니까 뭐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까요? 자, 이어서 도로교통편 여섯 번째, 이거는 조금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진짜 많이 기-, 기대하셨을 텐데요. 주차장 시스템이요. 공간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주차 빌딩 하나밖에 못 짓는다는 거는 제가 저번 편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다양한 주차장이 있는데 일단 시민들이 주차장을 이 정도면 잘 쓴다고 봐도 되겠죠. 얼추 씁니다. 여기 보시면은 다 채웠어요. 사십일 대 다 채웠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이 도로변에 주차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최대한 해결하기 위해서 이 구역 설정 보시면은 지정해 놓은 구역 설정이 있거든요. 뒤에 보시면은 구역 설정에 갓길 주차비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전부 다 최대로 지정을 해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갓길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기 같은 경우죠. 주차장 자리 있는데 갓길을 아직 칠십 자리 남아있거든요. 하지만 음, 이런 거 좋지 않아요. 물론 이렇게 뭐 잔디 같은 거 심어서 강제로 쫓아낼 수야 있습니다만은 이거를 모든 도로에 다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 이게 밀려 밀려서 어디 옆에 있는 길에 주차하고 할 테니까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게끔 그냥 주차장 있으면은 좀 주차장에 넣어주면 되지 않나. 애초에 지금 갓길 주차비보다 주차장 주차비가 더 싸단 말이죠. 뭐 아쉽습니다. 아무튼 이렇고요. 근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거 주차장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이거 보이시나요? 공원보다 주차장이 더 많아요. 이 P 써져 있는 거 다 주차장이거든요. 심지어 작은 것도 아니고 뭐 주차 타워에 지하 주차장에 많이 넣어놨는데 이렇게나 많은 주차장을 먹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갓길에는 차가 있습니다. 보시면 빈 주차장도 있고 아직 덜 찬 주차장도 있고, 그럼에도 갓길에 차는 많고 주차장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이쪽 신도시도 보시면은 와, 이게 뭐예요, 이 주차장이. 이 좁은 구역에 주차장이 반이야. 주차장이 반. 놀라운 사실은 이게 다 차 있다는 겁니다. 이게 다 찼어요. 이게 고밀도가 뭐 현실적 그런 느낌으로 지금 요 빌딩 하나에 이백팔십 가구 오백이 명이 거주하고 있거든요. 좋습니다. 좋은데 그럴 거면은 주차장도 좀 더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있도록 해줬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여기 갓길 주차할 바에 여기 하면 안 될까? 주차장 인식 범위? 조금만 더 멀리 있는 주차장이라도 인식할 수 있게 해주면은 이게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있는 주민들이 이건 쓰고 요건 안 쓴다. 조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이런 갓길 주차 없이 고밀도를 만들려면은 고밀도 주거지 기준으로는 거의 건물 반 주차장 반의 비율로는 넣어줘야지 어느 정도 감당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주차장이 너무 촘촘히 그리고 많이 필요하다. 좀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도로교통편 일곱 번째, 이거 조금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지하철 있거든요. 지금 문제가 보이시나요? 차들 여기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얘들이 차량 간격 유지를 못해요. 여기 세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슷한 느낌으로 이게 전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전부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에이, 이게 정상은 아니죠. 얘들이 뭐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기차를 할 것도 아니고, 여기도 또 우리 두 친구가 예, 사이좋게 붙어 계시네요. 음, 여기도 우리 친구들이 또 사이좋게 붙어 계세요.
간격 유지가 돼야지 좀 대중교통의 효율적인 운행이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지하철 타러 갔는데 한 일 분 간격으로 세 대 온 다음에 다음 차 타려면은 삼십 분 기다리세요 하면 누가 탈까요? 이런 거는 좀 빠르게 어떻게 개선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도로교통편 한번 체크포인트 살펴봤고요. 이어서 산업편 들어가죠.